너무 많은 제품이 있어서 대충 주문했다가 큰 낭패를 보셨거나 이 제품 저 제품 비교해보고 고민하시느라 몇 시간씩 낭비하고 계신가요? 그 시간 제가 대신 쓰겠습니다. 30개 이상의 제품을 악착같이 비교해보고 엄선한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제품을 악착같이 비교해서 실패 없는 쇼핑에 도움을 드리는 핑프쇼핑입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선정 기준으로 제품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의 정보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여성용 반지갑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선정한 BEST 3 제품입니다. 다음은 제가 선정한 BEST 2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선정한 BEST 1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상품 구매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짧고 만족스러운 쇼핑 되셨나요? 비교가 필요한 제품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비교해드리겠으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만족스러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Gotta find my way to you, even though you're next to.